성경 봉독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신약 93쪽 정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30절까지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으신 후에 마지막 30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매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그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랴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아멘. 2025년 1월 네 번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한 해도 늘 주 안에서 평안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1월에 설교를 준비하게 되면 항상 특별한 느낌을 가지고 준비하게 됩니다. 1월이 한 해의 시작이기 때문에 마음에 특별한 의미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2025년을 살아가기 위해서 주님께서 무엇에 초점을 맞추라고 하시는지 생각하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토마스 아켐피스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완전한 삶을 사신 유일한 분이셨습니다. 예수님 본인도 나를 누가 죄로 책잡겠느냐라고 하시며 온전한 삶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제가 성경책을 읽으며 항상 행복했던 순간도 예수님의 일거수 일투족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위대함을 깨달을 때입니다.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수많은 성도들을 보았고 많은 영적 리더를 보아왔지만 항상 그들에게서 부족한 부분이 보였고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만은 늘 한결같이 온전하셨고 감동을 주셨고 한 번도 저를 실망케 한 일이 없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도 이런 예수님을 관찰하며 2025년도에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성도님들도 2025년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본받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고향 갈릴리로 돌아가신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인 갈릴리 나사렛은 이스라엘의 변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던 곳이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변두리에 산다고 하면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에 사는구나 인식하듯이 예수님의 고향도 이스라엘의 변두리였습니다. 그런 곳으로 예수님은 다시 돌아가셔서 그곳에 사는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병들고 약한 자를 치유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능력이 있고 힘이 있으면 자기가 살던 고향을 떠나서 더 큰 곳으로 나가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받으신 이후에 굳이 무시당하던 이스라엘의 변방이었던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행동은 분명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예수님의 행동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하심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의 행동에는 항상 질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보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에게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는 다름 아닌 유대인을 말합니다. 유대인이셨던 예수님은 이스라엘부터 복음이 증거되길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승천하실 때도 제자들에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방의 땅끝까지 가기 전에 예루살렘부터 시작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5장에서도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으려고 하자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찾아가야 할 대상이 약하고 병든 내 가족과 가까운 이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에도 사도 바울이 감옥의 간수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하면서 가족의 구원을 언급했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8절에도 보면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라고 하시면서 가족과 가까운 이웃을 돌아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2025년도에는 예수님처럼 복음을 들고 내가 찾아가야 할 대상은 심령이 가난하고 죄로 병든 내 가족과 가까운 이웃임을 믿습니다. 예루살렘부터, 내 집부터, 내 주위부터 돌아보는 한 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묵상했던 것은 예수님은 습관처럼 말씀을 가까이 하셨고 말씀을 자기 삶에 적용하셨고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시는 삶을 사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곧 말씀이시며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결국 우리가 말씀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이 곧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말씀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처럼 2025년도에도 예수님처럼 일정한 시간에 습관처럼 일정한 장소를 정하여서 말씀을 가까이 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런 루틴을 가지고 살 때 말씀을 통해 예수님처럼 내 삶과 상황을 해석할 수 있고 내 삶 속의 말씀이 응하고 말씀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와 같이 성도님들도 2025년도에 말씀 되신 예수님을 가까이 함으로 말씀을 통해 삶이 해석되고 말씀이 삶에 이루어지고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고향 갈릴리로 돌아가셨던 예수님을 관찰하고 성경을 가까이 하셨던 예수님을 관찰하면서 마지막으로 관찰한 것이 또 있었습니다. 본문 22절부터 나오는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관찰한 것은 예수님이 핍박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향 갈릴리의 나사렛에 가셨고 그들 가운데 포로된 자, 눈먼 자, 병들고 약한 자를 고쳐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기보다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며 그저 놀라워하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의 이방인인 사렙다 과부와 나아만만 은혜를 받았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화를 내고 급기야 예수님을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고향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잘 알고 친했던 사람들에게서 거절을 당하시고 외면을 당하시고 폭력적인 일까지 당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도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예전에 이런 영어 구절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No cross, no crown. 이것이 진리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원리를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돌파해 나가셨습니다. 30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십니다.
비록 당황스럽고 서운하고 또한 외롭고 씁쓸하고 고통스러운 길이었지만 핍박의 한가운데로 지나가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함께 관찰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좀 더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2025년도에도 예수님처럼 가족과 이웃을 돌보는 삶을 살고 어떤 사건 가운데서도 여전한 방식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고 그에 따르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이 가셨던 길을 가고 주님이 생각하셨던 것을 생각하고 주님이 느끼셨던 것을 함께 느끼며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도 주님을 더욱 알아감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